도시재생기업이 궁금하다면 뉴딜에게 물어봐. 도시재생대학 입학에 연령 제한이 있나요? 도시재생대학은 별도 연령이나 성별의 제한이 없는 열린 배움터입니다. 각 지역 도시재생지원센터, 도시재생현장지원센터에서 진행되는 것으로 해당 지역 시민을 대상으로 모집하는데요. 도시재생대학은 지역 공동체를 기반으로 주민 스스로 지역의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하는 참여형 교육과정으로 운영됩니다. 지역을 사랑하고 도시재생에 관심이 있는 이들이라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각 지역에서 진행하는 도시재생사업의 특성상 모집 대상에 제한을 두는 경우가 있으니 사전에 홈페이지나 문의 전화를 통해 확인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도시재생대학에서는 어떤 커리큘럼으로 교육이 진행되나요? 어떤 교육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교육이 이루어지는지, 단순히 강의로만 교육이 진행되는지, 실제로 체험교육이나 실습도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도시재생대학에서는 도시재생 뉴딜의 이해, 뉴딜 사업의 이해, 도시재생 우수 사례, 사업 유형별 사례와 같이 도시재생에 대한 기본사항을 배웁니다. 또 실전형 교육을 통해 도시재생에서 주민의 역할, 지역의 지원센터, 주거복지, 주민협의체, 사업보조금에 대한 내용을 배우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수사례 지역을 방문하여 견학하기도 하고 각 지역의 문제점과 자랑거리 등을 직접 발굴하여 도시재생사업에 반영하기도 합니다. 도시재생대학은 지역별로 다 있나요? 어떻게 수강 신청하면 되나요? 도시재생대학은 각 지역의 도시재생지원센터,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는 기관 및 재단 등에서 진행됩니다. 각각 모집기간과 규모가 다르고 수강 신청은 홈페이지, 전화, 방문 접수 등이 가능합니다. 도시재생대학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내가 사는 지역의 도시재생지원센터를 검색해보세요. 궁금증이 시원하게 풀리셨나요? 앞으로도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도시재생 뉴딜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세요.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도시재생 뉴딜 소식이 궁금하다면 도시재생 뉴딜 블로그에 놀러오세요.